안녕하세요. LG베스트샵 현풍점 염수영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LG전자 가전 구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G전자 렌탈이 9월 1일부로 LG전자 가전 구독으로 명칭이 새롭게 변경되었는데요. 렌탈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면에서 탈피하고 요즘의 트렌드에 맞추어 명칭이 새롭게 변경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전구독은 먼저 초기 구매 비용 부담 없이, 그리고 구독 사용 기간 동안 무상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주기적으로 전문 관리자분의 관리를 받으면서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는데요. 가전구독이 가능한 LG전자 가전제품으로는 정수기, 공기청정기, 냉장고, 김치냉장고, 전기레인지, 식기세척기, 세탁기, 건조기, 스타일러, 에어컨, 청소기, 로봇 청소기, 그리고 안마의자까지 거의 모든 가전제품을 이제 가전구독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바뀐 가전구독은 계약기간을 마음대로 선택할 수 없었던 이전과는 다르게 계약기간 선택의 폭을 훨씬 더 넓혔습니다. 정수기는 그전과 동일하게 5년 내지 6년이지만 그 외 가전제품의 경우 3년에서 7년까지 1년 단위로 고객님께서 계약기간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가전구독 제휴카드를 월 30만원 이상 사용하시면 매월 최대 17,000원 청구 할인 혜택까지 더해질 수 있으며 구독 교환 상품 가입 시 최대 260만원까지 추가로 가전구독 요금 추가 할인이 가능합니다. 매장으로 문의 주시거나 네이버 예약 페이지를 통해서 방문 예약 후에 내방해 주시게 되면 더 자세한 사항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LG베스트샵 현풍점 염수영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